의미가 없어.
파트론, 네, 만 칠천오백 원 들어갔습니다.
버틸기 정도 높아야 되는
자, 파트론. 아, 이 종목 어제, 어, 진단하지 않았는가요? 어, 파트론. 네, 파트론 같은 경우에 뭐 누가 봐도 이렇게 단기적인 박스권이죠. 어, 누가 봐도 이 박스권이다. 약간, 네, 어, 이쯤에 들어가셨다면 이렇게 짧게 손절하시거나 안 그러면 밑에까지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, 이거. 어.
이거를 딱 적어 이거 넣어라.
네. 차트만 조금 펴 보셨더라면, 네, 이렇게만 펴 보셨더라면 여기서 만약에 반등 나오면은, 네, 반등 나오면은 이거 뚫고 올라가는 건데, 어, 만약에, 어, 떨어질 거를 예상하셨다면 이 밑에까지 떨어져요, 이거.
나중에 혹시나 몇 보다 보면 불러가는데 불러보면서 위아래 뭔가 보면은 바로 그냥 보이는 자리에 표시해놔요.
어, 밑에까지 떨어지기 때문에 뭐 비중을 조금 줄이셔서, 뭐 비중이 우리 쿤포동님 같은 경우에 비중이 조금 많으시네요.
얘가 이거 교육을 진단을 불과 한 세네 번 했어.
비중을 조금 줄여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세요. 이런 종목들은.
나는 나는
어?
에, 나 고생 선생님 교육 있다니까.
충분히, 어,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셨더라면 이런 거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.
다 외웠어.
이거. 어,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요.
어, 시험 볼 때만 외웠지.
너무 이십 퍼센트씩 한 번에 들어가니까, 네, 딱 지지받을 자리에서, 어, 깨져버리잖아요.
끝나고
그죠? 오늘같이 지수 밀리고 원래대로, 어, 원칙대로 했더라면 이거 손절, 어, 해야 되죠. 어, 근데 조금 더 내릴 수 있으니까 요거 만 오천육백 한 오십 원 선, 네, 요거 참고하세요. 예.